안녕하세요. 캠마TV 캠프마스터입니다. 자, 오늘은 캠프마스터 미니카라반 M2 모델의 배터리와 태양광 그리고 에어컨 옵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정각 세 시 삼십칠 도입니다. 현재 보시는 제품에는 십이 볼트 삼백 암페어 리튬 인산철 배터리와 이 킬로와트 인버터 옵션을 장착한 차량입니다. 인버터와 인산철 배터리는 싱크장 하단에 장착이 되며 선으로 연결된 전원과 측면에 버튼식 전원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싱크장의 다른 기능들을 사용하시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한전 전기로도 충전이 가능하고요. 태양광으로도 지속적으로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 옵션인 이 킬로와트 인버터에는 코드를 꼽을 수 있는 곳이 두 곳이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하셔서 외부에서도 길게 연결하셔서 쓰실 수 있으십니다. 달궈질 대로 달궈진 미니카라반 엠투의 실내 온도는 현재 시간 세 시 삼십 분 삼십육 점 이 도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에어컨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 점 일 도에서 이십일 도까지 십오 점 일 도 떨어지는데 약 십 분 정도 소요됐고요. 소리는 조용한 편입니다. 십오 시 삼십 분 이후 그 어떠한 충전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배터리에 있는 용량 가지고 계속 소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시간 십 분이 지났습니다. 배터리 잔량은 거의 줄고 있지 않았습니다. 네, 현재 시간 아홉 시 삼십 분입니다. 어제 낮 십오 시 삼십 분부터 에어컨을 가동했고요. 태양광 패널 두 면을 여전히 막아놓고 있습니다. 열여덟 시간째 에어컨을 돌리고 있습니다. 배터리 잔량은 십이 점 사 볼트, 그리고 두 칸에서 세 칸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상보다 소모량이 적어서 제가 갖고 다니는 선풍기, 미니 선풍기, 스피커, 청소기 등을 지금 함께 동시 충전하고 있습니다. 이십 도에서 계속 온도를 유지하고 있고요. 열여덟 시간 삼십 분이 지난 지금 볼트 게이지는 십이 점 사 볼트 정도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상태로 계속 간다면 일 박 이 일 오늘 십오 시 삼십 분까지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확실한 거는 에어컨과 피씨, 각종 스마트 기기 충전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일 박 이 일 캠핑 시에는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현재 태양광 패널을 가린 상황이기 때문에 태양광 패널에서 동시에 충전을 하게 된다면 이 박 삼 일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현재 에어컨을 이십 도로 맞춰놓고 이십 시간째 사용 중입니다. 네, 에어컨을 이십이 시간 돌렸고요. 비품 소리가 나면서 에어컨 동작이 중지되었습니다. 이십이 시간 사용했습니다.